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풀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느니라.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온순한 혀는 곧 생명나무이지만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하느니라. 아멘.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말을 합니다. 갈등을 키우고 관계를 파괴하는 과격한 말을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분노를 가라앉히고 관계를 살리는 부드러운 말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강함을 추구합니다. 말할 때도 강하게 말해서 상대방에게 내가 강한 사람이라는 인식을 심어주려고 합니다. 그래야 상대방이 나를 무시하지 못하고 나에게 함부로 대하지 못할 것이라는 생각을 하는 것이죠. 하지만 부드러운 말이 강한 말보다 더 강한 힘을 가진다는 사실을 오늘 잠언 말씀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본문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과격한 말로 상대방의 기를 죽이려 하지만 오히려 분노를 일으키는 원인이 되어 다툼으로 번질 수 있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강하고 과격한 말에 똑같이 반응하는 것은 사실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정말 어려운 것은 강하고 과격한 말을 하는 사람에게 부드러운 말로 대응을 하는 것이 어려운 것이죠. 그런데 강함과 강함이 부딪힐 때는 서로 상처를 입고 말지만 강함에 부드러움으로 반응하게 되면 부드러움은 강함을 감싸 안아서 원만한 해결이 이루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마치 달걀을 딱딱한 콘크리트 바닥에 던지면 쉽게 깨어져 버리지만 아주 푹신한 이불 위에 던지면 이불의 부드러움이 충격을 흡수하여 달걀이 깨지지 않도록 보호해 주는 것과 같은 것이죠. 성경 말씀 속에서도 이와 같은 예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은 다윗의 등장으로 인해 민심이 사울에게서 떠나 다윗에게 향하는 것에 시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급기야 잘못한 것이 없는 다윗을 죽이기 위해 온갖 방법을 동원하기 시작하죠. 다윗은 억울하게 도망자의 신세가 되고 맙니다. 그런데 어느 날 다윗에게 기회가 왔습니다. 다윗이 동굴 속에 숨어 있었는데 이 사실을 알지 못하던 사울 일행이 다윗이 숨어있던 동굴 속에 쉬게 되었습니다. 다윗이 있다는 사실을 모른 채 사울은 그곳에서 잠이 들고 말았죠. 다윗에게는 절호의 찬스였습니다.
잠들어 있는 사울을 죽이고 더 이상 도망자의 신세로 살지 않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사울의 목숨을 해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몹시 억울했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세우신 왕의 목숨을 자신이 함부로 대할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만약 다윗이 이 순간에 사울을 공격해서 목숨을 앗아갔다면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을까요? 물론 만약이라는 가정이기 때문에 정답이 아닐지는 모르겠지만 제 생각에는 다윗이 만약 그렇게 했다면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 없었을 것 같습니다. 다윗도 사울을 죽이고 싶을 만큼 미웠지만 사울을 세우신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했기에 사울에게 덕을 베푼 것입니다. 다윗은 강함으로 사울을 꺾으려 하지 않았고 그에게 부드럽게 대했습니다. 다윗이 강함을 이기는 부드러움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 때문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강함을 더 강한 것으로 이기려고 맞붙는 것보다 부드러움이 강함을 이긴다는 잠언의 말씀을 보면서 이렇게 사는 것이 정말 어려운 일이지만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가지고 이 말씀에 순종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방식입니다. 물리적인 힘으로 세상을 뒤집어 엎으시고 세상을 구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죽음이라는 희생을 통해 죄와 사망의 권세를 꺾으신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부드러움으로 강함을 이기신 하나님의 뜻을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강함을 이기는 부드러움의 능력을 신뢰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